삼성이 저가 블루투스 이어폰과 경쟁하기 위해 작년 내놨던 199달러짜리 가격의 갤럭시 버즈 플러스 보다 저렴한 갤럭시 버즈 2세대의 공개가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소식은 IT 트위터리안 Yogesh에 의해 알려졌는데요. 그가 올린 트윗에는 곧 공개된다는 글과 함께 렌더링 이미지도 함께 올라와 있습니다. IT 매체인 모바일 시럽 소식통에 의하면 이와 같은 소식은 갤럭시 웨어러블 APK 확장자 파일에서 추출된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새롭게 발견된 블루투스 이어폰의 개발 code name은 벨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3월에 발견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삼성 갤럭시 버즈 후속 모델이라고 합니다. 벨이라는 code name으로 미뤄볼 때 컬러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실제 파스텔 색조를 가진 디자인으로 제공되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일단 갤럭시 버즈 2세대 가격 자체가 삼성에서 출하하는 제품치고는 상당히 저렴하게 책정되어 관심을 불러일으키는데요. 렌더링 이미지를 보면 버즈 플러스와 비교했을 때 비슷한 외형을 가지고 있다는 게 확인됩니다. 충전 케이스는 정말 똑같이 생겨서 둘의 크기가 똑같다면 구분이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를 의식해서인지 조금 더 큰 케이스를 적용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earbud도 파스텔 색조를 적용함으로써 상큼한 외형이 마케팅 포인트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에서 출시하는 저렴한 블루투스 이어폰이라서 기대감을 높이는데 다만 아쉽다면 Active Noise Cancelling ANC 기능이 빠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만약 ANC 기능이 탑재되더라도 갤럭시 버즈 라이브 오픈형과 같이 상대적으로 미미하게 적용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미미하게나마 ANC가 들어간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체감상 차이가 있기 때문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스펙상으로 괜찮은 부분이라면 배터리 수명이 향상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큰 용량의 배터리를 갤럭시 버즈 2세대에 넣는 것인지 아니면 최적화를 통해 사용시간을 향상시키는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사용시간이 늘어난다는 것은 환영할 만합니다. 출시일은 올해 6월 중순으로 내다보고 있는데 다음 달에 본 모습을 드러내는 만큼 조만간 관련 소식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이번 갤럭시 버즈 2세대의 공개는 중국의 저가 블루투스 이어폰과의 경쟁을 통해 삼성 브랜드의 점유율을 높이는 데에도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삼성은 이와 같은 전략을 통해 점유율 향상을 기대하며 중저가형 스마트폰도 다소 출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면서 브랜드 이미지와 걸맞게 높은 인지도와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사용자들에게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정식적인 제품명의 경우 갤럭시 버즈 2세대가 될지 아니면 다르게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직 코드명만 나온 상태라서 확정적이지는 않습니다만 현재 삼성 이어폰 관련해서는 네이밍이 너무 파생적으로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소비자들이 헛갈릴 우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예 프로, 라이브 이렇게 두 가지만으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향후 삼성에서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을 내놓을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이걸 포함한다면 더 헛갈릴 수 있으니 네이밍 정리도 어느 정도 필요해 보입니다. 플러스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나온다고 하니 일단 기대가 되는데요. 코드명처럼 상큼하게 very very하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